어떤 교회에서 은혜롭게 간증 집회를 마친 후에 그날 강사로 왔었던 그분의 책 사인회를 가졌습니다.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사인을 받으려고 줄을 서는 바람에 이 사인을 대기하는 줄이 도무지 줄지를 않는 겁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니까 우리 사인을 해주시던 강사분이 점점 초조한 표정으로 마음이 급해졌죠. 그래서 잠시 사인을 멈추고 일어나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일정이 너무 급해서 더 이상 사인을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인 내용을 크게 부를 테니까 각자 책에다가 받아 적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했대요. 자기가 받아 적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의 사인을 받기 위해서 오랜 시간도 잘 기다린다는 겁니다. 우리 이런 강사 혹은 스포츠 운동선수요, 혹은 연예인, 예를 들어 야구도요. 야구 경기가 막 3시간, 4시간이 되거든요. 근데 3시간, 4시간을 보고도 그 이후에 사인을 받기 위해 막 30분, 1시간 그 이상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 더 확실하게 사인을 받기 위해 아예 경기가 시작하기 3시간, 4시간 전부터 찾아가서 선수들이 오는 걸 기다렸다가 사인을 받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야구 한번 보러 가면 7시간, 8시간, 심지어 10시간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 사인 받으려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사거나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선 굉장히 긴, 긴 시간도 잘 인내해낸다는 겁니다. 최근에 얼마 전에 이마트에서요, 야구단 우승을 기념하며 세일 행사를 했어요. 직접 가셨거나 인터넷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마트에 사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몰렸습니다. 매장에 들어가기도 힘들었지만요, 매장에 들어가더라도 입장을 하더라도 이 카트를 끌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매장에, 그 큰 매장에 있는 카트가 다 동이 나서요. 카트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고요. 누가 빨리 계산하고 집에 가야 그 카트를 또 바로 쓰니까요. 하다못해 잠시 그 마트인데요, 입장 제한을 할 정도로, 잠시 입장을 멈추고 못 들어오게 할 정도로 그만큼 사람이 많이 몰렸어요. 근데 그렇게 간신히 들어가서 간신히 물건을 담고 이제 계산을 하러 가려면요, 그 계산을 하기 위한 줄만 최소 1시간, 막 길게는 두세 시간, 계산만요. 물건을 고르는 시간은 또 따로 있고요.
그렇게 세일 기간이었던 3일 내내 사람이 계속 많았습니다. 원하는 물건을 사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 행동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누구나 싸게 사고 싶습니다. 같은 물건을 이왕이면 더 싸게 살 수 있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막 계산만 1시간, 2시간, 심지어 주차하러 들어가는 데만 1시간, 2시간, 주차만요. 그렇게 기다리더라도 가서 기다렸다가 물건을 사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는 데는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기로 작정하고 나름의 간절함으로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나님께만 맡기겠다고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도 큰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큰 변화는커녕 작은 변화도 없어요. 아무 변화가 느껴지지 않아요. 때로는 심지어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러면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기도하기를 멈춥니다. 응답을 포기하죠. 더 이상 기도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생각이 듭니다. 아, 신앙은 현실이 아니라고. 신앙은 신앙이고 현실은 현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쌓인 줄은 아무리 길어도 끝까지 서서 기다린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계산줄이 아무리 길어도 주차줄이 아무리 길어도 절대로 그 줄을 벗어나지 않고 꿋꿋이 서서 기다립니다. 왜 그럴까요? 기다리면 사인 받을 수 있고 기다리면 내가 고른 물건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기도 응답을 위해선 왜 기다리지 못할까요? 결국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기다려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이 반드시 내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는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죠. 기다리고 있다가 줄을 서 있다가 포기합니다. 왜요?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쌓인 줄이나 계산줄은요, 내 눈에 뻔히 보입니다. 아, 계산대가 저 멀리 보이잖아요. 아, 내 앞에 대충 몇 명이 있구나. 아, 내 뒤로도 많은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게 다 보이죠. 그래서 정확히 지금 몇십 명인지 몇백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략 이 정도면, 아, 뭐 대략 1시간, 뭐 대략 한 두세 시간 기다리면 내 차례가 오겠구나 라는 게 내 눈에 보이죠. 짐작이 가능합니다. 반면 기도 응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기도 응답하는 그 줄에 서 있기는 한 것인지, 내가 줄에 서 있다 할지라도 이 줄이 내가 원하는 줄이 맞는 것인지, 내 앞에는 기도 응답 받을 사람이 얼마가 있고 내 뒤로는 기도 응답 받을 사람이 얼마가 있는지, 어느 정도 기다리면 되는 건지 전혀 짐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결국은 확신. 정확히 말하면 믿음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사인줄이나 계산줄을 기다리는 건 그 행사를 연 해당 주최 측을 확실하게 믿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줄이 아무리 길어도 어쨌든 내가 줄 섰으니까, 게다가 심지어 내 뒤로도 줄이 있으니까, 아, 줄 서 있는 나까지는 적어도 반드시 기회를 주겠지, 충분히 가능하겠지 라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애초에 나까지 불가능했다면 줄 세우지 않았겠지. 줄 세우는 걸 막았겠지. 아, 심지어 내 뒤도 이렇게 있잖아? 근데 설마 나부터 끊겠어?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반드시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뭘 그렇게까지 말하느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 믿음이 없다면 줄을 서겠습니까? 2시간, 3시간, 5시간을 나까지 분명히 해줄 거라는 확신이 없다면 그걸 서 있겠어요? 안 서 있죠. 못 서 있습니다. 놀이동산에 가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유명한 놀이기구 주말에 가려면요, 기본 두세 시간은 기본입니다. 4시간, 5시간 기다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기다리죠. 왜요? 줄을 세워줬으니까 나까지는 반드시 차례가 올 거야 라는 생각이 있으니까요. 반면에 기도응답은 확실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서부터 이미 불안하고 초조하기 시작합니다. 다리를 떨기 시작하고요. 손톱을 물어뜯기 시작하죠. 배가 살살 간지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불안하고 초조할 때에 전형적인 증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막 괜히 배가 간지럽고요. 가만히 있지 못하겠고요. 왜 그렇게 되는 거죠? 확신이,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저도요, 꼭 제 눈으로 확인해야 안심이 됩니다. 이게 어떤 때는 굉장히 좋은 습관이기도 한데요. 반대로 어떤 때는요, 지독한 습관이기도 하죠. 가끔 몸이 엄청 피곤한데, 그래서 일찍 자려고 누웠는데 침대에 누워도 잠이 잘 안 올 때가 있어요. 몸이 안 피곤한 건 아니에요. 피곤해요. 그래서 일찍 자고 싶은데 잠이 잘 안 옵니다. 그럼 잠에 들기 위해 노력하죠. 어떤 노력하시나요? 막 양도 세보고요. 그죠? 막 쓸데없는 상상도 해봅니다. 전혀 쓸데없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상상이에요. 왜요? 현실을 생각하면 오히려 더 골치가 아프고 잠이 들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혀 말도 안 되는 상상을 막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씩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잠이 오고 이제 좀, 아, 내가 이제 좀 잠이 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오고 잠들 것 같은데 문득 현관문을 잠갔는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아까 현관문을 잠갔나? 이게 뭐 요즘은 이게 번호키 다 번호키잖아요. 그죠? 번호키는 해킹도 되고요. 그죠? 그래서 막 보조키를 꼭 잠가야 돼요. 집에서 잠을 잘 때는요. 보조키를 잠그는데, 아, 내가 보조키를 잠갔나? 이 누워서 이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확인하러 가야 돼? 말아야 돼? 내가 일어나야 돼? 말아야 돼? 아까 잠근 것 같기는 해요. 왠지. 잠근 것 같은 소리도 아직 생생합니다. 근데 이게 확신이, 그게 어젠가? 그래서 일어나자니 간신히 온 잠이 달아날 것 같고, 그냥 자자니 사실 도둑이 올 일도 없는데 쓸데없이 불안합니다. 결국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맞춰보십시오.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일어났어요.
아, 네. 절 잘 아시는 거죠. <laughs> 그죠? 당연히 일어났어요. 예전에도 비슷한 얘기를 한번 한 적 있지 않습니까? 이제 밤에, 이제 한밤이 돼서 이제 자려고 준비를 하는데 교회 에어컨을 껐는지 여름에요. 이번 여름에요. 갑자기 에어컨을 껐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가 마라, 가 마라. 결국 한밤중에 자전거를 타고 <laughs> 이 밤에 와서 확인을 했더니 역시 에어컨은 꺼져 있었죠. 그리고 역시 현관문도 잠겨 있었습니다. 사실 알고 있었어요. 분명히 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문도 잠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헷갈리니까요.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내 눈으로 직접 봐야지만. 저만 그렇습니까? 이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요. 이것이 사실 인간의 본성입니다. 내 눈으로 봐야 믿어요. 내 눈으로 봐야 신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뭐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 눈으로 봐야만 믿는다고 하니까 거기서부터 벌써 이미 오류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게 다 데이터화된 세상이에요. 그죠? 요즘은 핸드폰도 어때요? 핸드폰도요, 뭐 딱히 특별한 장치를 설치하지 않고 특별한 어플을 실행하지 않아도요, 내가 다시 어플을 켜서 확인하면요, 오늘 얼마를 걸었는지, 내가 몇 킬로 칼로리가 소모됐는지, 내 평균 속도는 어땠는지, 굳이 특별하게 뭐 장치를 달고 다니지 않아도 핸드폰만 가지고 있어도요, 다 파악이 됩니다.
어플을 키면 어떻습니까? 오늘 최고 기온은 어떤지, 최저 기온은 어떤지, 평균 기온은 어떤지, 몇 시에는 몇 도고 몇 시에는 몇 도고, 몇 시쯤에 비가 오고 몇 시쯤에 비가 멈추고 다 나와 있어요. 우리는 모든 것이 다 데이터화된 세상에서 살고 있거든요. 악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명서가 다 있어요. 모든 것들이 다 데이터화되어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살다 보니 기도 응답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응답도 대체 내가 지금까지 기도를 얼마 동안 해왔는데 이 기도 응답이 몇 퍼센트 완성돼 가고 있는 건지, 컴퓨터에서 뭐가 설치할 때 이 게이지가 점점 올라가는 것처럼 기도 응답도 내 믿음도 얼만큼 차 올라왔는지 이게 궁금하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봐야지만 직성이 풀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뭡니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인내하지 못합니다. 기도가 아닌 다른 방법을 찾게 되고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우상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는 일이 한두 번 반복되다 보면 안타깝게도 점점 기도에 대한 확신이 아예 사라져버리죠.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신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확신해야 할 것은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거예요. 욕심으로 구한 것이 아니라면 행여 욕심으로 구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안 된다라는 응답이라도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이죠. 그럼 결국 해결책은 뭔가요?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인내하면 됩니다. 인내하면 반드시 응답되니까요. 이것은요, 막연하게 비가 내릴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 그러니까 반드시 기우제를 지내면 비는 반드시 온다 라는 이런 인디안식 기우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요, 그렇게 맹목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대화이자 소통이자 영적인 교류이죠. 단지 비가 올 때까지 기도하면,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그 기우제는 응답된다, 이런 맹목적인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숨소리까지 다 들으시는 하나님은요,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때까지 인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인간은 그 하나님의 때를 알 수도 없고요, 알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엿볼 수도 없고 알아낼 수도 없다면, 그럼 우리는 대체 언제가 하나님의 때인지 알고 무엇이 하나님의 방법인 줄 알고 그걸 어떻게 기다리느냐는 거죠.
이는 오늘 본문에서 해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다룬 적도 있는 본문이니까 자세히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청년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주님이 말씀하시죠. 선한 일은 한 분이시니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켜라. 그러자 청년이 기다렸다는 듯이 말하죠. 제가 이 모든 걸 다 지켰습니다. 그래도 부족한가요? 답정너인 이 청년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청년이 어떻게 선택하죠? 결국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죠. 예수님 말씀대로 살 수는 없었다는 겁니다. 청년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오늘 관점에서 보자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신이 재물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재물을 팔아다가 다른 사람에게 나눠줘요. 근데 나눠줄 때마다 이 천국행이라는 게이지가 있어서 이 게이지가 점점 차는 게 보인다면 1,000만 원어치 팔았더니 10%가 찼어요. 2천만 원어치 팔았더니 또 5%가 찼어요. 이게 보이기만 했다면 아마 이 청년은 계속 팔아서 이 게이지를 채워갔을 겁니다. 결정적으로 이걸 다 버리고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이 게이지가 완성되는 게 눈으로 보였다면 이 청년은 절대 예수님을 떠나는 일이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의 재산이 생기는 대로 더 팔았을 거고요. 누가 뭐라고 해도요, 예수님 옆에 딱 붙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마다 천국행 칸이 점점 차는 게 보이니까요. 물론 보인다고 다 해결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눈으로 볼 수만 있다면요, 적어도 일시적으로라도 돌아설 것은 분명하죠. 그게 인간의 본성이니까요. 물론 보인다고 다 믿는 게 아닌 것도 인간의 본성입니다만 지금은 거기까지 생각하지 않는다는 가정이죠. 그러니까 보이기만 하면 어쨌든 일시적으로라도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거예요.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도 많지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더 많아요. 사랑이 보입니까? 신뢰가 보이고 성실이 보이고 진심이 보이나요? 우리가 보이기만 하면 믿을 수 있다고 쳐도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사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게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큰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안 보여서 믿지 못했다는 건 핑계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믿을 수 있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때까지 신뢰할 수, 인내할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의 말씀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이 뭘까요? 계명을 지켜라? 네가 가진 것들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아닙니다. 정답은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가난한 이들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핵심은 그리고 나서 주님을 따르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야 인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의 하루를 시작하며 매일 아침마다요, 짧게는 10분, 길게는 1시간 정도 외출할 준비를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죠? 다 선생님들이에요. 선생님들 어떻습니까? 1시간도 안 되는 수업을 위해서요, 몇 시간 혹은 몇십 시간을 준비합니다. 직장인들은 어떤가요? 출장이나 프로젝트를 위해 몇십 일 혹은 몇 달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또한 자격증 혹은 수능 시험 등을 위해서는요, 몇 개월 혹은 몇 년을 준비하죠. 그런데 영원한 삶을 위해서는 얼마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 영생을 위해서는 얼마나 준비하고 계신가요? 일주일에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가요? 물론 주님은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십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는 얼마나 동행하심을 느끼고 있습니까? 왜 우리의 영이 메마를까요? 왜 끝까지 회개하지 못할까요? 왜 너무나 뻔한 답을 두고도 자꾸 엉뚱한 길로 빠지게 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냥 그대로 두거든요. 영이 메마르게 그냥 두기 때문입니다. 메마르고 있다는 걸 알지만 가만히 둔다는 거예요. 식물이 왜 메마릅니까? 식물이 마르죠. 마르죠. 왜 말라요? 물을 안 주니까요. 물을 제때 안 주니까 마르는 겁니다. 똑같죠. 우리의 영이 메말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주와 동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이번 주부터 전도서 큐티를 시작하는데요. 전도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밝은 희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둡고 우울할 정도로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말할까요? 왜 전도서는 헛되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실제로 인생이 헛되기 때문입니다. 유한한 인생에 무엇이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겠습니까? 물론 기쁨이 있죠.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 일시적입니다. 최근에 어떤 기쁨을 느끼셨나요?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죠? 학교에서든 회사에서든 직장에서든 집에서든 막 깔깔대며 웃은 적도 있으실 겁니다. 근데 그 기쁨을 지금 느낄 수 있습니까? 뭔가를 이뤄냈을 수도 있죠. 이뤄내서 기쁩니다. 근데 그 기쁨을 온전히 지금도 누릴 수 있습니까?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그 기쁨을 다시 재현할 수 없습니다.
다 일시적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전도서는 헛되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계속 큐티해 나가겠지만요. 지혜자나 우매자나 똑같다고 합니다. 지혜로운 것이 물론 더 낫지만 결국 똑같다고 해요. 왜요? 시간 앞에 똑같거든요. 결국 죽거든요. 그렇게 모든 것이 헛된 세상에서 의미 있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돈을 한없이 벌면 되나요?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되나요? 권력을 쟁취하면 됩니까? 오히려 전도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고 다 비판합니다. 다 하나씩 반박해요. 다 헛되다고요. 그럼 답은 무엇인가요? 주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살아야 이 헛된 세상에서 의미를 갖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헛된 인생에서 의미를 발견하며 사는 법도, 진정으로 행복하게 사는 법도, Restart 하는 법도 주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해야, 함께 살아야 가능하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하면은 우리 이순신 장군님인가요? 그죠? 그 위인의 명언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사실 예수님 먼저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누군가는 주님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시험이 있어서, 승진이 있어서, 내 취미 때문에, 집안의 일이 있어서 등등 이유는 참 많이 있습니다. 자녀가 핑계가 되고요. 부모가 핑계가 되고, 직업이 핑계가 되고, 목표가 핑계가 됩니다. 스스로 깎아먹는 행동이죠. 내 소중한 자녀를 핑계로 삼는 거예요. 내 소중한 부모를 핑계로 삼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주님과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평소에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고, 얼마나 찬양을 부르며 믿음을 고백하고 있고, 얼마나 기도하며 소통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평소에 하는 개인적인 경건도 중요하고요. 그러면 주일에 우리 함께 모이는 우리 공동체의 경건은 어떻습니까? 주일에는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가요? 혹시 자꾸 시계를 쳐다보시는 건 아닌가요? 내 스케줄에 맞춰 예배 시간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아, 우리 교회는 11시밖에 예배가 없어. 내가 아침에 이런 이런 일정들이 있어서 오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난 계획적인 사람이기에 철저히 시간을 계산해서 오늘 목장 모임이 1시 20분에 시작하면 1시 55분에 끝날 테니까 뭐 나는 2시 5분에 뭐 어딜 가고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계시진 않습니까?
주일에요, 교회에서 3시간, 5시간 있으면 오래 있는 건가요? 중요한 건 단 30분만이라도 진짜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주일이 점점 형식화되고 있다면, 주일이 주의 날이 아니라 나의 날이 되고 있다면 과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하지 못하는 제게 있나요? 물론 저의 책임은 일부 있겠지만 문제의 원인을, 잘못을 자꾸 남에게서 찾으려는 좋지 못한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결국 문제는 나에게 있기 때문이죠. 전도서도 그렇고, 전도서는 헛되다 그러고요. 오늘 저는 문제가 자신에게 있대요. 자조적인 삶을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만 자신에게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수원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의 청년은 재물이 문제였어요. 재물 때문에 주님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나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누군가는 똑같이 돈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직업에 대한 태도가 문제일 수 있고요. 누군가는 가족관계가 문제고, 누군가는 자신의 목표가 문제고, 누군가는 자신의 성격이나 능력이 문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까운 길이 있는데, 분명히 좋은 더 나은 길이 있는데 선택하지 못해요. 왜요? 문제가 있어서요. 돈이, 직업이, 가족관계가, 부모가, 자녀가, 내 목표가, 성격이, 능력이, 뭐 이유는 많죠. 그런데요, 진짜 문제는요, 그런 이유 하나하나들이 아니라 과감하게 결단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야곱처럼 완전히 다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선택하며 restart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과감히 결단하지 못합니다. 왜요? 자꾸 다른 이유가 내 눈에 보이니까요. 우리는 보이는 것에 마음이 더 쏠리니까요. 집에서, 직장에서 자꾸 내 눈에 보이거든요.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는데 내가 가진 문제는, 어려움은 자꾸 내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restart 하지 못하는 겁니다. 언젠간 되겠죠. 언젠간 좋은 날이 오겠죠. 하지만 그래서 restart 할 수 없어요. 반드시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주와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신뢰하세요. 사인줄이나 계산줄이나 그 어떤 줄보다 진짜 믿을 수 있는 줄은 우리 하나님뿐인 줄 믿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건 보통 이런 말씀은 잘 안 되고 있을 때 주께 돌이켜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합니다. 물론 그건 맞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조금만 바꿔 생각해야 하면 잘 되고 있을 때도 잃지 않기 위해 더 지켜야 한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문제를 만나셨습니까? 그 해결책은요, 지금 과감히 내려놓고 온전히 주와 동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 잘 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엉뚱한 길에 빠지기 전에 과감히 결단하여 더욱 주님과 동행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나를 따르라 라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야곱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다 버리고 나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갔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에 응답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리스타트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